그 화면에 왜 다리가 보여? 아, 그건 저 뒤에 거네?
네.
그 뒤에 그 카메라가 놓으면 어떡해. 카메라가 안 잡혀야지. 카메라에 다리가 이렇게 보기식게 나와 있잖아. 여기 더 옆으로 옮겨버려. 아니, 걔는 놔두고 걔를 옮기면 되지.
아니요, 그럼 센터가 안 잡혀요.
그래?
예.
다시 봐봐. 위치.
센터를 뭘로 잡아야 돼? 제일 큰 건데. 됐겠죠?
쟤가 좀 더 들어가야겠네.
다리가 나와요?
아니, 이거.
깃발요?
그 다음에 저기 사회자 단상이 나와?
안 나와요. 사회자 단상이 나오려면 여기를 비워가지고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센터에서 찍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 비우면 되지.
비울 수 있어요?
얘를 하나 빼? 아니, 얘는 있어도 돼?
그러니까
얘는 있어도 되냐고.
사람만 없으면 돼요.
그럼 사람 자리를 옮겨야지. 얘 빼고. 일단 뒤로 빼봐.
아, 뺄 수 있어요?
아니, 의자를 빼면 되지. 걔도 빼게. 그럼 아니, 밀어 넣던지. 걔 들어가. 아니, 불편하니까 빼. 조명에서 찍어야지. 여보세요?
완전히 센터.
어. 그, 어, 어, 어.
그러니까 거기서 어떤 놈들 신고한 거 아니야. 참나. 인간이 좀 이런 거 뭐 자기가 차를 못 옮기잖아. 아, 그냥 놔둬 들어가. 아, 계속 그렇게 못 붙인다니까. 무슨. 그러면 다른 차가 또 두 개가 붙었다고? 아, 진짜 나쁜 새끼들이네. 아니, 뭐 알아서 해요. 내가 무슨 차 여기 충분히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저기로 옮겨요, 저기로.
여기?
예, 그 자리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센터는 잡혔어요. 지금 사회자석을 석이 조금 더 당길 수 있어요?
더 땡겨. 더 붙여도 돼.
더 붙여도 돼요? 그리고 깃발이 원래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좀 드물거든요.
그럼 어떻게 뒤로?
예, 벽에 보통 이렇게 하나 붙이는데 깃발은 왜 그러냐면 깃발에 이게 항상 그림자가 져가지고 이거를 센터를 딱 맞춰서 붙였으면 참 나왔겠.
그럼 벽에 붙여. 흔들흔들.
그죠?
형 여기 말 좀 해보실래요? 제가 움직이는지 한번 볼게요. 마이크 잡히는지만.
얘기를 하라고?
네, 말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서울 마포구협의회 2021년 1분기 국내 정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됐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의자 하나 빼고는 좋을 것 같은데?
네, 여기 비트 전송률이 좀 낮아가지고.
응.
됐어요. 나 전화, 뭐 몇 통이나 온 거야? 형님, 저 전화 좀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형이 이거 키고 찍어요?
다 맞춰놨어.
아니, 이거.
켜야 돼. 어두워서 안 돼. 내 서볼 때 한번 찍어봐. 이거 뷰파인더 이게 초점 안 맞으면은 맞춰줘. 안경이 다르니까 초점이 안 맞을 수 있어. 봐봐. 어둡네. 바깥에 찍을 수가 있네.
뭘로 잡아놨어?
자동으로 지금?
조리개값.
자동으로 찍어보더니 자동으로 찍으면 사람이 움직이면 셔터 스피드가 안 맞잖아.
네.
한번 찍어봐, 자동으로 해놓고.
조리개가 1300 나오는데? 아니, 저 iOS가 1300까지 올라가네?
그럼 더 올려야 돼?
아니, 아니.
iOS를?
이건 좀 높은데요? 그렇게 나오잖아.
어둡잖아.
좀 어려울 텐데.
TV로 놓고?
TV는 아까 뭘로 했는데?
아까 처음엔 P로 넣었잖아.
T? 그냥 TV로 찍어.
TV로 찍어?
TV가 내가 대략 맞춰놨어. TV가 맞을 거야. 그냥 그대로 찍어봐봐.
그래?
다시 놓게끔. 조금 더 올릴까? 약간 어둡나? 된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그냥 보정하면 되지.
아니,
이렇게. 연사로 몇 컷씩 찍어. 근데 후레쉬 들어오는 이게 그게 있으니까.
여기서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어.
여기서 찍어야 될 거고.
아니, 이 받는 사람이 여기서 받을 거야. 아마 이렇게 서나? 하여튼 받는 사람 얼굴이 보이게끔.
아, 아깝다. 저쪽에서 땡겨서 찍으면.
아니, 하여튼 구청에서 노기는 하는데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좀 찍어줘야지.
내 집 안 붙여져.
응.
전화가
그럼 지금 라이브 송출이 되고 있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2시 0시.
잠시만요.
가운데 이 의자 더 안 빼도 돼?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앞에 사람들이 앉으시기 때문에 이걸 뭐 빼고 말고 할 그 의미가 별로 크지 않을 것 같아요.
응. 아니지. 그 사람이 양쪽 끝에 앉으니까. 여기서 화면에서 얘가 이게 다 나오잖아.
그렇죠.
보기 싫지. 아씨, 건드렸다. 다시 한번 체크해야겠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강석채 씨가 여기
네, 왔어요.
했잖아.
네, 앉으세요.
여기 내 자리. 내 자리는 어디요?
오늘 몇 명 나오지도 않네요?
네?
아, 임원들만 오니까 몇 명 안 나왔나 보구나.
아니요, 그 보건위원도 위에 저기 사무실에 있대요.
아니, 몇 명 오지도 않는다고. 오늘 새로 저 평통 후반부에 들어온 사람들.
예, 예.
이분들이 새로 오신 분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명. 그죠?
예.
난 다 모르는 사람들이야.
여기는 그 노홍래원 여기는 회장이 있겠고, 조성민 회장.
강석채 하나밖에 강석채 하나밖에 모르네.
응? 근데 후반부에 들어온 사람들은 이제 이거 보통 이걸 해서 끝이에요. 다음번에 이렇게 시켜야지.
그냥 코로나 때문에 뭐 평통 하는 거 하는지 마는지.
그러니까 제일 편했지 뭐 이번에. 응? 돈 안 쓰고.
돈.
예, 오늘 회의가 얼마나 걸리겠어요?
금방 끝날걸요?
시간이?
한 시간까지는 안 걸릴 것 같고요. 한
40분?
빨리 저 영상 있네요. 한 시간 잡으셔야 될 것 같네요. 영상 시청 있네 보니까. 바쁜 뭐 급한 일이 있으시면 중간에 가셔야죠.
그러니까.
중간에 사인만 하고 그러면.
예, 그렇게 하셔야죠.
이게 지금 시간이 아주 애매한 시간이라. 11층 애들 있는 모양이에요.
11층에 누가 나왔어요? 없을 거야, 아마.
예?
11층에 사람 있어요?
네, 거기 보고련 몇 분들 와 계신 것 같아요.
그나마나 지금 몇 분 남았어요?
20분 남았네요.
아, 20분 올라가고 있다.
20. 뭐 잠깐 갔다 오셔도 될 것 같네요. 뭐 엘리베이터 타면 되니까.
저기는 저기 그 견학 가는 거는 뭐 어떻게 방향이 어떻게 잡히고 있어요?
견학 가는 거는 지금 보류가 된 것 같아요. 제가 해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지난번에 갔다 왔는데 강남구하고 가면 마포구가 그냥 숫자로 기가 죽어가지고 내가 볼 때는 그렇게 갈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예.
그 뭐 강남 놈들이 다 그냥 뭐 지네들 다 알아서 우리는 그냥 그 뭐 그냥 서자처럼 그냥 쫓아만 다니고 뭐 뭐로 가.
그랬어요? 그럼 뭐 하려고 가가지고.
거기서 그냥
이제 그런 게 이제 회장의 능력이야, 이제.
그 회장놈하고
아니 그 원래 그 서울 지역 전체를 하기로 했는데 다른 지역이 이제
근데 그게 이제 그날 주체가 강남이었어.
예,
소극적이니까,
우리는 옵저버로
강남이었어.
예,
참석하니까,
예.
다른 지역이 소극적이니까 이제 회장님은 이제 우리라도 가자 이렇게 하신 거죠.
옵저버로 그러니까 이제, 예.
나 강남 오고 가면 나는 안 가.
안, 그렇지.
예, 난 갈 이유가 없어.
예.
우리가 주는 아니더라도 동등한 입장에서 이렇게 돼야지.
그러니까 뭐든지 동등하게 돈도 동등하게 해야 그런 데 가서도 무시한다고.
예, 그래야지.
그냥 강남에 가면 우리 옵저버.
예. 그거 못 쓰겠더라고, 그냥 분위기가.
그러니까 부회장께서 무시도 하고.
예. 그리고 간사 그놈이 아주 그냥, 예.
아, 거기 간사가? 뭐라 그래요?
좀 독단적으로 막 해요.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하고, 응? 마포구는 그냥 막 비키라고 그러고, 사진 찍는데도, 예?
그래요? 책 뭐라고 놓치고 그랬어? 책 뭐라고 놓치고.
차마 내가 분위기 그럴까봐 내가 좀, 근데
근데 그거 처음부터 경비를 똑같이 내기로 하고 갔었어.
못 쓰겠더라고.
그래야, 이게 그놈은 간사니까 이제 지그들이 주더니, 그러니까 이 새끼가 보이지 않겠다. 이제 못난 놈은 못난 놈인데 그렇게 했구만. 그 간사. <laughs>
아주 거기는 아주 군대식이더라고, 군대식.
아, 강남이.
그냥 아주 회장이 간사가 꽉 잡고 있고 아주 그 분위기가 군대식이요.
응. 응.
내가 볼 때는 그래요. 그죠.
아, 회장이 또 간사를 또 뭘 좀 나름 생각을 해주나 보다.
예, 꽉 잡고 그냥.
그러니까, 아니, 또 나한테 이런 거 생각을 해주니까, 이제 또 그 막 간사가, 또 간사도 회장은 이게 딱 권위의식도 있고 막 그 어떤 그 부려먹는 그런 게 있겠지.
예.
이제 요걸 주나 보다.
거기는 블랙야크인가 거기에서 그냥 버스도 대주고, 응?
딱. 그날 가서 내내 아주 그랬겠네요.
부자 동네라.
아니, 그럼 생각하고 그러나 진짜 내가 있었으면 왜 그러냐고 내가 막 그랬겠지.
아이씨.
아이고. 그 사람들 몇 사람 안 돼?
거기는 한차 왔어요. 한차.
한차, 여기는
우리는 그때 10명도 못 갔지. 10명도 안 갔어.
스트레스 받았겠고.
아, 그래서 그냥 뒤따라다니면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내가. 우리 또 왔길래, 아유, 나 강남 가면 나 안 가야 되겠다. 거기 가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
그런 데로 가려면은 동등하게 해서 처음부터 그래야 가서 우리도 할 말도 있고 그런 거지.
그래, 뭐, 그럼. 저기나 우리나 똑같은데 뭐.
응, 응. 그러니까 그 새끼들 무시를, 그 간사라는 놈은 속으로 아니까 무시부터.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뭐 나쁜 놈이니까.
이 새끼가 뭐.
<laughs> 비키라고 막 그래요?
왜? 아니, 우리 아주 그냥 독단적으로 막 한다고.
다,
내가 볼때 너무 조금 갔지, 인원이.
응?
너무 조금 갔어, 인원이. 10명도 안 됐어.
거기는 한차 왔고.
거기는 혼자 이빠이 왔고, 막 여자들 막 때려 싣고 왔더라고요, 거기.
어. 응.
거기 그 강남은요. 그러니까 서울 강남이 저거를 발기를 해가지고 그 행사를 계속 한 거예요.
잘 돼 있어요, 강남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속 한 거고
그리고 강남 같은 데는 원래부터 강남이 원래 전통이 회장이 1년이면 뭐 억 단위 쓴다는 데가 거기야.
박 회장님은
원래.
이제 강남에 가셨다가 이제 서울 지역 전체가 가야 되는데 좀 이렇게 마포도 해서 같이 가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돼 있어, 체계가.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가면 안 돼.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반반 딱 해서 n분 해가지고 가야지.
어,
괜히 그런 데 가면은 그럼 무시당하고 안 되죠.
안 돼요.
절대 안 되고. 처음부터 동등하게 해가지고 딱 n분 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려면 아예 가지 말아야 돼. 우리 단독으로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몇 사람씩 같이 가면은 뭐 한 차 안 차겠어요.
당연하죠. 그러면 무시당했지 뭐. 그때 저 간사님도 갔었네?
그때 안 가셨구나.
제가 그 행사 했죠.
그럼 그때 뭐 공동으로 돈 안 낸 거예요?
아, 아, 가셨구나.
반반?
아이, 저쪽 비용을 했어요. 강남 비용이요.
강남에서 다 내준 거예요?
아니, 그 차는 여기로 회장님이 가셨죠.
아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강남에서 다 한 거예요?
나머지는 그쪽이 한 거죠.
그러니까 반반 했었어야지 무조건.
그때 저기 그 간 임원들이 십시일반으로 좀 냈어요.
회장 거기
내가 봤어요.
냈어.
그래가지고 버스 한 대를 우등버스를 해가지고, 예, 그걸로 편하게 갔지.
우등버스. 그러면 마포는 우리 것만 간 거예요?
예, 우리만.
우등버스.
거기는 별도로 한 차로 오고.
우리 거 버스만 하고 나머지는 강남에서 했나 보구나.
예.
그럼 식사도 강남에서 해준 거예요?
그거 뭐 밥값은 만 원씩인데 강남에서 냈죠 뭐.
아이, 그러면 뭐 하려고, 아이고, 나 같으면, 아이고, 그거면은, 그 새끼들 반반 딱 해갖고 왔어야지.
예.
회장님 생각은 어떤지 모르는데 어쨌든 내가 이렇게 건의를 하려고 가든지 안 가든지 뭐.
웃어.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예.
그래, 이거 가서 무시당하고 그랬지. 아이고.
그러니까 뭐 아니 무서웠더라고. 그래서 또 올라왔어. 그래서 으씨 이건 아니지. 응?
이 회장이 똥질이지,
이건 아니지.
뭐 하려고. 이번에도 갔으면 또 그렇겠구만. 그 새끼들 그랬구만.
지네들한테 뭐,
아이고, 저 마포 협의회 또 왔네.
예.
그랬고.
뭐는 꿀릴 일이 있어 그래갖고.
그러니까 여기서 버스만 주최했다고만 나머지는 거기서 다 대줬다고.
그러니까 기가 죽죠.
그러니까 그런데 뭐 하려고 가서 무시당하지. 그 무시당하고.
기가 죽. 예.
왜?
그때 강남 갔다고 했을 때.
네.
그래서 여기서는 버스비만 내고 나머지는 강남에서 다 대줬대. 무시당했다고.
잘 아시겠지.
여튼 강남이 예우를 갖춰줘야 된다 그 말씀이신 거죠. 회장님한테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강남 놈들은
동등한
예.
그렇게 해서 가야 돼.
차원에서 해야지.
응. 처음부터 걔들이 내고 우리는 그냥 그러면은 좀 무시당하고.
안녕하세요.
그게 이제.
그 쪽수 자체로 안 돼버리니까 쪽수가 <laughs> 이렇게 돼버리니까 한 대대 뭐.
근데 원래 강남은 옛날부터 전통이 회장이 돈 거기는 많이 써요. 강남. 원래부터. 기가 세 그래, 강남. 강남. 그 사람들이 기가 세.
이제 정식으로 좀 명함 하나 드리고.
이제 주는구만. 네? 이제 주는구만.
뭐 동장일 때 받아봐요 뭐.
저 7번 서강동.
기억나시죠, 저? <laughs> 예.
예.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명함 하나 주세요.
예.
네.
예, 예.
하면서 뭉쳐있는데, 아, 이제 안 되겠구나. 사진은 풀려야 되나?
예, 풀려야 되죠.
뭉쳤다는 큰일 나.
아니, 엑기스 뭉친 게 있어가지고.
네.
그 끼려면 좀 끼수.
<laughs> 낄라 좋은 자리네. 아, 보니까 난 나중에 하는데 한경미 그 팀장님하고 부부간이시더만.
아, 그래요?
그때 그 제가 서강동 주민자치위원장 할 때 아주 활발했거든요.
네.
그때 이제 여기 구청에서 자치행정관과 아마 그분이 그 하셨고 아주 뭐 그때
그러면 잘 아시면 그때 진급 좀 아니, 그 좀 써주시지.
그래 했잖아. 지금 팀장 그때는 7급이었지.
공부이.
근데 도구관이시더라고.
보통 행정자치과가 진급 그 과를 이렇게 그러니까 머리 하나 좀 좋은 게.
그러니까 잘해. 평통을 잘해야지 되는 거야.
응? 응.
<laughs>
평통은 워낙 대단하신 분들이 다 모여 계셔갖고 뭐. 행사하고도 장난이 없고.
강남은 보통 회장들이 1년에 1억을, 옛날에는 1억 썼다고 하더라고. 근데 여기는 얼마 쓴 거야. 그래서 강남 사람들이 기가 세.
거기는 삼지해까지 있잖아.
응?
삼지해.
응.
강남, 송파, 서초는 삼지해.
응.
삼지. 역시 주머니가 두둑해야 힘이 생기는 거야.
아니, 저거 아까 말 못한 회장들이 그 간사를 요걸 한 달 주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 부려먹고 그렇게 응.
그러죠 뭐.
그러니까 간사도 뭐 회장한테 막
그러니까 간사가 외부 인사야.
응, 그러니까 회장들이 준다니까 거기는.
이렇게 쓰니까.
이것이 없으면 힘이
응, 응.
힘이 없어.
없어.
그럼 뭐든지 다.
네.
아, 우리가 친척들도 그러네.
뭐든지 없어. 그죠?
친척들이 제사 지내면 형이 좀 나름대로 해줘요.
저쪽 뒤로 쏘시면 몇 분 안 되잖아요.
나름대로 들어가지고.
이거 그러면은 이게 이게 나왔어 많이.
아, 여기서 저쪽이고 나한테 밥을 잘 사줘.
어차피 이게 둘 다 똑같아야 되는데.
그럼 내가 이렇게 잘하지 막 이렇게.
그거 사올까 봐.
뭐 인지상정이지 뭐.
16
없어. 없어갖고.
앉았다가 다 나오고 끝났네.
왜냐면 이분들이 개별 이 사회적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그래서,
네.
또 있냐?
예.
요즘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려고?
2층에서 내려오신 거야?
아니, 이렇게 약속하고 내려오면 쑥스럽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약속하는데 이러고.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 눈치 봐서
뭐, 어차피 만나면 마찬가지지.
아니, 소독하고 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마찬가지지, 만난 상태에서.
응.
주먹 가지고 달라들면 이걸로 하고 이렇게 하면 이걸 해야지.
그 뭐예요? 그 카톡에 사진 있잖아요. 그 넣은 거. 예? 그다음에 만나면 이야기해 주려고 하는데, 바지가 너무 옛날 바지야. 그래가지고 너무 구시대적으로 보이더라고. 사진을 다른 걸 올렸네.
어디가
언제?
아니, 여기 카톡에 보니까, 아니, 보니까 또 완전히 옛날 할아버지 바지야.
바지까지 봤어 또.
그래서 내가, 아니, 만나면 내가 설명을 해 주려고 그랬더니.
아, 그거 좀 하나 맞춰주고 그래봐. 좋은 걸로.
이 움직임이 좋으니까 내가
아니, 좋은 중에 난 생지도 않았는데.
예?
저건 하나 더 정해놨어.
내 바지 보고도 이거 할아버지.
아니, 그런 거 얘기해주니까 좋아요. 나는 모르니까.
이거는 신장 이게 주름 있으면 노탈.
핸드폰 있어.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오디오는 해봤냐?
노탈.
몰라고 했잖아.
뭐, 성함이 어떻게 되더라?
김각수.
아유,
응, 맞아. 아, 나
일부러 그런 거 같아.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약 올리느냐고.
얘 완전 옛날 바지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좋은 거예요. 모르는 거 알려줘야지.
아니, 근데 봐봐요.
좀 이렇게 공포 좀 하지. 옛날 사진 그거 올린 거 얘기한 거지.
응, 이런 거 나오는데.